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표준금거래소입니다. 지난 4일 또다시 큰 폭으로 빠졌던 금선물이 5일 금요일에 약간의 반등을 보여줬는데요. 뭔가 상당히 애매한 구석이 많은 것 같습니다. 문제는 환율도 상당히 특이한 위치에 있다는 건데요. 요새 금 가격에 있어서 가장 상관관계가 높은 것이 달러인지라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번 코로나 사태 이후에 상관관계가 높아져서 지표가 된다 뿐이지 항상 환율과의 관계가 맞는 건 아니니까 투자를 할 때 맹신하는 건 곤란합니다. 그 전에 지난 금요일 유로가 반등하면서 금도 같이 반등을 했는데요. 주요 기사로는 여당인 민주당이 공화당 동의 없이 1조 9천억 달러의 부양책 통과 시도를 한다는 기사가 떴습니다. 나스닥은 최고점에서 시작을 했고 원유 선물도 고점을 뚫었는데요. 요새 원유와 나스닥이 가장 핫한 상황입니다. 평소에 뉴스를 맹신하는 건 아니지만 이번 장세가 유동성 장세에다 개인 투자자들이 많아서 뉴스가 상당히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염두에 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우선 유로달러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달러가 현재 강한지 약한지, 방향이 위인지 아래인지 확인할 수 있는 차트입니다. 일봉을 보시면 최근 몇 주가 보이고 주봉은 최근 몇 달, 월봉은 최근 몇 년의 흐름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봉을 보시면 상승 추세 하단이 뚫리고 과매도로 인한 기술적 반등으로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올라오면 매도, 그리고 달러 강세 유지라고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최소한 여기가 저점이니까 앞으로 유로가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은 안 하게 되는데요. 다음은 주봉 차트입니다. 작년 9월, 10월 조정과 유사한 위치에서 오히려 재차 상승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보통 이런 위치는 큰 이벤트 전에 상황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년 9월, 10월은 미국 대선 이전에 가장 혼란스러웠던 시기고 바이든이 승리하자 엄청난 상승을 이뤘는데요. 마지막으로 월봉 차트를 보시면 도저히 하락이란 단어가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다만 좌측에 2018년 고점이 보이실 텐데요. 부양책 확정 이후에 당시 부양책 규모와 지금 규모를 보면 그 당시 고점을 뚫는 것이 정상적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금도 지금이 저점대일 가능성이 생기고 시간이 지나면서 안정화가 되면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다는 말이 되는데요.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상황은 하락 중 과매도로 인한 일시적 반등 이상은 전부 다 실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앞으로 한두 주 이상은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보다 안전하고 현실적인 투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결국 실물금 투자에서 장기적인 상승이 아니라면 당장 조금 더 먼저 싸게 사는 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히 길게 내다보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한국표준금거래소였습니다.